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파이어족 제이씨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지방아파트 이억 위기, 많은 분들이 후속 소식을 궁금해하셨는데요. 다행히 삼월 십이일에 전세 계약이 성사되면서 잔금 일정도 딱 맞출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위기를 넘겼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 오늘은 삼월 생활비와 삼월 미국 배당금 및 국내 배당금을 공개하려 합니다. 배당금으로 삼월에도 정말 생활이 가능했을까? 사 인 가족의 삼월 생활비는 얼마나 들었을까? 삼월 포트폴리오 조정을 통해 배당금이 줄었다는데 배당금은 과연 얼마일까? 오늘 이 모든 정보를 공유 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되겠죠? 자, 먼저 우리 사 인 가족의 삼월 실제 생활비를 공개하겠습니다. 삼월 생활비는 총 오백이만 원, 이월달 대비 백칠십육만 원이나 증가했는데요. 파이어족에게 있어 생활비가 증가했다는 것만큼 무서운 소식이 없네요. 이월달 대비 증가한 생활비를 확인해 볼게요. 교재값과 급식비. 딸아이가 고등학생이 되었는데요. 사립고등학교에 입학했는데 학기 초라서 그런지 교재 비용이 십구만 원이 들었네요. 그리고 야간 자율학습을 실시하면서 급식비가 칠만 삼천오백 원이 추가되었네요. 아마 교재 비용은 다음 달부터는 소폭 감소할 수 있으나 급식비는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계속해서 나가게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교육비가 낮은 이유는 학원을 다니지 않고 인터넷 강의를 활용하고 있고 아내가 직접 관리하면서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잡아줬기 때문이죠. 부동산 복비. 다음은 부동산 복비인데요. 삼월에 지방 일 호와 지방 이 호의 잔금 날짜가 몰리면서 전세 계약 두 건에 대한 복비가 구십사만 원이 지출되게 되었어요. 전세 가격도 두 아파트가 갱신되면서 약 오천만 원이 감소하게 되어 추가로 오천만 원을 내어주게 되었죠. 그래도 월세 전환을 꿈꾸고 샀던 아파트들이라 다음 재계약 때 낮아진 전세만큼 월세를 전환하긴 쉬울 것 같아요. 보험료. 구독자분들 가운데 사인 식구의 보험료가 왜 이렇게 낮은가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먼저 가장인 저의 종신보험 이십 년 납입이 회사를 다니고 있을 때 완납을 했고요. 개인연금이 오십오 세부터 약 오십만 원 가까이 나오는데 개인연금도 회사 다니고 있을 때 완납을 했답니다. 아내는 원금이 사라지는 실비 한 건만 넣고 있고요. 아이 둘은 저축성 성격을 가진 실비를 넣고 있죠. 아이들 성인이 될 때쯤 결혼 비용이나 유학비에 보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들 종신을 넣지 못한 건 비용 때문에 초기 가입을 한 적은 있으나 모두 해지했어요. 초기 해지라 큰 부담은 없었고요. 판단은 각자가 내려야 될 결정 같아요.
어머니 생신과 조카 용돈. 이번 달에 어머니 생신과 조카의 방문이 있어 용돈으로 이십만 원이 지출되었네요. 물론 비용을 좀 줄이긴 했어요. 이유는 제가 부동산 전세금 상환으로 목돈이 들었던 것을 가족들도 다들 알고 있었거든요. 다만 여전히 퇴사를 알고 있는 주변 분들이 없어 파이어족에 있어 변동비 지출은 부담이 되긴 합니다. 자, 그럼 삼월에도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일. 삼월 미국 배당금은 세후 이백팔십일만 원, 이. 삼월 국내 배당금은 세후 이백사십육만 원, 총합 오백이십칠만 원으로 삼월에도 변동비가 대폭 증가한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었네요. 삼월 국내 배당금이 한 곳만 입금되어 사월에 국내 배당금이 늘어날 것 같고요. 근래 복합 배당주로 삼성화재 우호 편입을 늘려서 사월 국내 배당금이 꽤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배당만 믿고 살 수 있을까요? 물론 배당금은 월 현금 흐름에 있어 중요하지만 장기적인 투자 자산을 늘리기 위해 저는 최근 국내 성장주 투자 비중을 늘렸는데요. 특히 일부 기업은 중간 배당을 신설한 기업도 포함되어 있어 배당 성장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월별로 파이어족의 생활비 내역과 국내 배당, 미국 배당 내역을 공개, 국내 포트폴리오 비중과 이십오 년 투자 전략도 공개 중이니 실제 파이어족의 투자 내용, 현실적인 고민, 갈등, 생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